통로 로드를 따라서 계속 걸어 들어오면 호텔 니코 방콕 니코대 하고 있습니다. 니코 호텔을 지나서 계속 더 걸어 들어가면 스테이브리지 햄스턴 스테이브리지 호텔도 나오네요. 이게 코로나 이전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준공을 한 것 같아요. 통로역에서 더, 더 커먼스까지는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오토바이 택시를 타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쭉 걸으면서 얼마나 변했는지 한번 보고 싶었고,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죠. 뭐가 새로 생겼는지도 알고 싶었고, 마사지 샵에서 일하시는 분이 전통 의상을 입고 세븐일레븐에서 뭘 사갖고 가네. 참 옷이 이쁘죠? 참 옷이 이쁩니다. 이 통로에는 뭐가 많아요. 마사지 하는 데도 많고 클럽도 많고 식당도 많고, 여기 센터포인트 호텔도 있고요. 그란데 센터포인트 호텔도 있고요. 오늘은 해가 날이 구름이 많아서 해가 쨍쨍하지도 않은데도 날씨가 덥네요. 걸으니까. 이렇게 통로에 수쿰빗 하시파 그란데 센터포인트 호텔이 여기 있습니다. 아속의 터미널 이십일에 있는 그란데 센터포인트 호텔하고 같은 호텔이죠. 태국은 이렇게 길거리에 상점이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이렇게 많았죠. 여기 유명한 식당이 하나 또 나옵니다. Fisherman's Wharf, 가키고야, 방콕. 유명한데 일식당입니다.
파출소를 지나서 The Taste, 여기도 일식당입니다. 근데 점점 점점 한국인들이 많이 점령하고 있, 이, 이 스타벅스가 제가 예전에 자주 오던 곳인데요. 이렇게 기와집 밑에 있어서 참 이뻐요, 스타벅스가. 그리고 이 나무를 보면 이 밤에 오면 참 이뻐요. 이 스타벅스. 어, 저기 Red Diamond Specialty Coffee도 있네요. 스타벅스를 보면 이렇게 예쁘게 보이죠? 쭉 걷겠습니다. 솜퐁 통로 에까마이, 방콕의 강남이죠. The Commons를 가기 바로 전에 Avenue Lifestyle Center라는 쇼핑몰이 있습니다. 이 쇼핑몰을 지나면 바로 The Commons가 나오고요. 여기는 쇼핑몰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굉장히 고급이라고 해야 되나? 중상류 그런 사람들이 오죠. 특히 일본인들이 많이 오고. 음, The Avenue Lifestyle Center. 여기 보면 테니스라고, 이것도 작은 쇼핑몰인데 굉장히 고급 식당들하고 바하고 있습니다. 저는 쭉 커먼스까지 걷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 조금만 더 걸으면 유명한 한국 곱창집이 있어요.
요게 커먼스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요 커먼스를 나왔을 때 왼쪽으로 좌회전을 하면 바로 곱창집이 있습니다. 한국 곱창집. 여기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곱창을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한국 곱창집이 있습니다. 여기 커먼스는 방콕에 엽비들이 많이 오죠. 시내에 있으니까 음식점도 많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아이스크림, 커피 많은 걸 먹을 수 있죠. 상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오래간만입니다. The Commons. 이 밖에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저 위에까지 걸어 들어가겠습니다. 아, 커먼스 진짜 오래간만이다. 여기 들어오면 이제 커피 집 붙어 있어요. 킨토. 저는 여기서 커피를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커먼스의 킨토 카페에 와서 블랙 커피를 일단 주문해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땀을 많이 흘렸어요, 걷느라고. 쭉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보이고요. Roots 커피입니다. 이게 비티에스 세인트 루이스 여기 있는 사톤에 있는 루츠하고 같은 카페겠죠? 루츠입니다. 킨토가 아니고 제가 헷갈렸어요. 이게 사톤 세인트 루이스 역에 있는 카페하고 똑같죠? 저는 삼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쭉 가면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이제 여기 사람들이 쫙 앉아서 먹죠. 여기는 일종의 푸드코트죠. 저 저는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데, 아, 엘리베이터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어, live band 하시네요. Live band 하시고, 저는 여기는 올인원, 여기는 이제 멕시코 식당입니다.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보면 삼 층 Top Yard, 이 층 Play Yard, 일 층 Village, M Market, P Parking 이렇게 돼 있고요. 삼 층에서 내리겠습니다. 삼 층에서 내려서 오늘의 약속 장소인 아, 로스트. 이게 예전에 닫았던 것 같은데 로스트입니다. 로스트. 지금 문 열었네요. 아, 이쁘다. Open kitchen이네요. Open kitchen. 음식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 아저씨. 이렇게 Saturday, Sunday는 오전 아홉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하네요. Monday, Friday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좀 늦게 열고 push해서 들어가랍니다. 저디카 I have a friend here. Roast 메뉴인데요. 이게 뭐 Chef's Craving 이래가지고 뭐 special인가 보죠. 이게 음료입니다. 뭐 특별한 게 없네요. 와인, 그 다음에 food, food, find us and The Commons Thonglor, Central World, M Quartier. 야, 비싼 데만 있네. 비싼 데만. 메뉴입니다. 첫 번째 메뉴는 시저 샐러드. 이 사람들은 얘기 안 했는데, 어, 여기 anchovy를 넣네요. 여기 anchovy가 있습니다.
이건 egg Benedict입니다. 원래 세, 세, 연어, salmon이 있었는데 salmon을 빼달라고 했습니다. 다,
I like this sauce.
다음 메뉴는 브리토입니다. 브리토, 멕시칸 브리토. 아, 이 벽에 directory를 손글씨처럼 캘리그라피를 적어놨네요. 이게 directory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